에스알 맥스, 아프릴리아 SR MAX 삼백입니다. 에스알 삼백 맥스라고도 하기도 하죠. 자, 일단 key on을 하면, 자, key on을 하면 정상적으로 인식이 되면 여기 불이 꺼집니다. 저희가 이모빌라이저 인식 불인데, 자, 이 불이 꺼집니다. 꺼지면 이모빌라이저 인식이 됐기 때문에 시동이 걸립니다. 자, 시동이 걸리죠. 자, 그러면 이 키를 빼서, 아, 이거를 한 손으로 하느라고 조금 이렇게 열면 요 안에 칩이 있습니다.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에 빼면은, 아이고 아파라. 네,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이게 이모빌라이저 칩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키를 다시 이제 꽂아 보겠습니다. 자, 인식이 안 되면 여기 불이 켜지죠. 인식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럼 이제 시동이, 네, 안 걸립니다. 네. 자, 끄고요. 자, 이렇게 키가 있는 경우 뭐 그냥 이모빌라이저 얘를 복사를 해서 쓰셔도 되고 한데, 자, 오비디 스타로 보시면 많이들 이제 조금 오해를 하시는 게 있는데, 이게 다 안 써봤기 때문에, 이제 처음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자, 일단 보시면 여기 이모빌라이저에 더 뒤로 가볼까요? 자, 여기 화면에서 이모빌라이저, 그 다음에 아프릴리아 삼십 점 일삼 버전인데 지금 현재 한글 버전도 삼십 점 일삼 확인했거든요. 예, 똑같습니다. Manual select 모델로 들어가시면 어차피 없습니다. 지포, 이씨유가 지포 시리즈만 나와 있기 때문에 가셔서 select로 가셔가지고 엠아이유 원이 지금 여기 삼 번이 지금 이 이씨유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는 여기 이렇게 진단기 잭을 이용해서 지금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Diagnostic connector mode 해서 편하게 뭐 이씨유를 안 떼도 되니까요. 자, 이러고 있으면 먼저 진단기를 연결했고요. 뭐 굳이 key on을 안 하셔도, 왜냐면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기다리시면, 어, 어, 잠시만요. 벤치 모드가 아닌 상태에서는 key on을 해야 되네요. 아, 이씨유에 ignition 전원이 들어가야 되죠. 죄송합니다. Key on을 이렇게 하시고 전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씨유에 key on을 하시고, 자, 연결됐고요. 자, 키 값을 불러드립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뭐 이 차가 어느 차인지를 모르실 테니까 이 키 값을 보여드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얘는 마스터 키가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키는 마스터 키가 아니었기 때문에 뭐냐면 이제 여기 어, 아래 서브 키가 되겠죠. 어, 지금 만들 건 아니고. 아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마스터 키라고 해서 만드는 게 뭘 만드냐면 요 칩을 만드는 겁니다. 요 칩을. 지금 이게 원래 있던 서브, 이제 원래 보조키, 보조키의 칩, 얘는 이제 비어 있는 거. 제가 아까 테스트 하나로 요 마스터를 하나 만들었었는데 영상을 깜빡하고 안 찍어가지고 일단 요거 뺄게요. 자, 그러면 얘가 시동이 안 걸리나 한번 볼게요. 만들기 전이니까. 키를 빼고 여기에, 여기에 넣어도 되는데 사실은 이 안테나 근처만 가면 됩니다. 이게 제가 지금 열기가 힘들어서 잠시만요. 네. 자, 그냥 요렇게 손을 잡고 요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하고 안테나 근처 인식만 하면 되니까. 그럼 key on을 합니다. 자, 이모빌 불이 들어오죠? 그럼 인식이 안 됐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있는 칩으로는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칩으로는 인식이 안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blank 칩이기 때문입니다. 공칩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원래 자기 거를 한번 꽂아 볼게요. 요렇게 들고 역시나 또 빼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들고 해볼게요. 칩이 보이도록 위에, 아, 칩이 요렇게 지금 보이시죠? 네. 자, 연료 펌프 돌아가는 소리가 나고 등이 안 들어오죠, 그죠? 이모빌 경고등이 안 들어오죠. 자, 그래서 이 칩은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이 칩, 이 칩을 놔두고 이 칩을 갖다가 마스터 키를 만들 겁니다. 여기다가 꽂아 놓고, 그러니까 키를 만든다는 게 이 여기 있는 칩 정보를, 키 정보를 여기 칩으로 넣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키에다가 넣어서 돌리면 인식이 되는 거거든요. Key on이 되면. 어, 엠아이유 원이나 이런 애들은 이씨유에 있는 키, 키 정보를 칩에 넣는 방식이에요. 뭐 키에 있는 데이터를 이씨유에 넣는 게 아니고 그 개념이 달라요. 그래서 일단은 마스터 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누르겠습니다. 자, 넣으라고 돼 있죠. 피 공공일에. 자, 넣으라고 돼 있고요. 자, 넣, 넣었습니다. 자, 금방 끝나죠. 예, 끝난 거예요. 칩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진짜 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보조 칩은 여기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자, 그대로 여기 위에 칩이 보이시죠? 안테나 근처만 있으면 됩니다. 자, 연료펌프 돌아가는 소리 들리죠? 자, 안 켜지죠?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원래 거, 자, 그대로 놓고 원래 거 얘를 어디 갔니? 가지고 키에다 대고 해보겠습니다. 자, 연료펌프 돌아가는 소리가 나고요. 자, 불 안 켜지죠? 자, 이게 원래 칩이고요. 얘가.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칩이, 얘는 원래 키고요. 얘는 이제 마스터 키로 이제 칩으로 만들어집니다. 아, 제가 땀을 방금 흘려가지고 제가 일하는 곳이 너무 더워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엠아이유 원 같은 경우에는 칩에서 키 정보를 빼서 이 칩에다가 넣는 겁니다. 이씨유에서 키 정보를 추출해서 칩에다가 넣는 겁니다. 당연히 키는 돌아가는 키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이제 요게 요 타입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이씨유에 키 정보를 넣을 수 있는 이씨유들이 있어요. 그거는 뭐 지포라든지 지쓰리라든지 이런 것들인데, 어쨌든 엠아이유는 요렇습니다. 버진 이씨유라든지 롬, read write가 없는 이씨유들은 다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 지쓰리, 지쓰리는 지원이 되거든요.
일단 이 이씨유는 아니지만 그냥 된다고 치고, 여기 뭐 Advanced Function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있으면 키 정보를 이 안에 넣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 엠아이유는 이씨유에 있는 정보를 칩에다가, immobilizer 칩에다가 넣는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뭐 그러면 기존에 뭐 키를 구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키에 있는 칩은 버리지 마세요. 나중에 또 쓰입니다. 예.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 네, 엠에스 팔십으로 어, 아프릴리아 SR MAX 어, 삼백 마스터 키랑 뭐 보조 키 칩 만드는 거 어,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그냥 물려놓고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일단 열쇠 하시는 분 불러서 예, 요 키만 하나 맞추시고 immobilizer는 이렇게 칩은 직접 만드셔도 됩니다. 이상입니다.